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の後9時30分発、羽田空港行きでございます。まもなく発車となります。
가지 안에 새우가 있는 좀 빠른데?
가지 새우하고 같이 넣어 있다. 그냥 친구처럼 말하도.
와, 이 view 진짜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제가 일본 가고 나서 준등기깡, 택배깡 이런 걸 거의 안 했잖아요. 지금 이런 카메라 구도, 이런 앵글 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기뻐요 지금. 얼마 전에 그냥 옛날 영상들을 봤는데 제가 맨날 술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레몬진. 짠. 일본에 있으면서 또 차근차근 시켜뒀던 것들이 좀 있거든요. 준등기들도 이건 아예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로 같이 구매했던 포카들. 그다음 얘네들은 이제 택배들입니다. 한번 까볼게요. 택배부터 까볼까요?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드림쇼 3 MD 산 거예요. 이거는 아크릴 파우치. 여기다가 10cm 인형 넣어가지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샀어요. 야옹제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거봐요. 내가 보기에는 클리어 파우치의 목적은 10cm 인형들을 위한 게 아닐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진짜 구매 예정이 없었던 MD인데 더 드림쇼 3 콘서트 키트, 천러 버전, 투명 홀더, 티켓, 투명 초장 포토카드, 투명 손글씨 포토카드, 셀카 포토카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콘서트장에서 이거 실물을 보고 천러 포카가 진짜 개미친 포카라서 구매를 했었어요. 이게 콘서트 후 <gasps> 잠깐만. 이게 콘서트 티켓이죠? 저희는 카드 티켓이었지만 뭐 지류 티켓처럼 만들어서. 그리고 이게 투명 포카, 예절샵 포카겠죠? 밥 먹을 때 가지고 다니는 그런 예절샵 포카. 시즈니 드림쇼 3 준비됐어? 난 준비됐어. 이게 셀포인데 이 셀포가 진짜 너무 충격적으로 너무 잘생겨가지고 제가 이걸 구매를 갈겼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건 이제 씀스토어에서 온 택배고요. 짠! 인형 두 마리를 사왔습니다. 다들 한 마리씩 갖고 있으실 거라고는 생각하는데 짠! 이렇게 대해시와 핑키 이렇게 두 마리를 샀습니다. 사실 제가 천러가 최애다 보니까 대해시만 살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재민이 포토카드를 보고 와, 이거는 감히 말하건대 이거는 진짜 나름의 레전드 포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포카를 받기 위해서 제가 핑키도 사버렸습니다. 재민이는 진짜 귀엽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운 토끼예요. 근데 대해시는 이 얼굴이 약간 개킹 받잖아요. 아까 이 인형을 뜯으면서 이 대해시 인형보다 이 표정이랑 먼저 눈이 마주쳤는데 갑자기 좀 킹받는 거예요. 왜 나를 보면서 저렇게 웃지? 약간 <laughs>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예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천러도 아무래도 대해시를 따라온 것 같죠? 너무 귀여워요.
와, 제가 번장을 뒤져가지고 천러 브로큰 멜로디 그 피규어를 양도를 받았어요. 제가 사실 이 캐릭터 있죠? 그냥 이 그림체 NCT들 그걸 제가 진짜 안 좋아했어요. 보다 보니까 이게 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캔디 입욕제 피규어 이런 거 너무 귀엽고 브멜도 점점 더 귀여워 보여서 사게 됐습니다. 아! 끝! 텀블러 뚜껑은 떼놨고 이렇게 피규어만 보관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그 다음엔 포카인데요. 여러분, 저도 제가 뭘 양도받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요새 미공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디 미공포인지 이게 무슨 포카인지 저는 모릅니다. 그래서 아, 이거 어떤 포카예요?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점 너무너무 죄송해요. 그러면 준등기부터 뜯어볼까? <laughs> 어떻게 첫 바다부터 리쿠가 나올 수가 있지? 네, 그래요. 리쿠입니다. 이번 NCT WISH 전국 팬미팅 입장 포카인 것 같아요. 드프 브이로그의 위시의 등장이라 그 개큰 위시 붐이었잖아요. 트위터에서 뭐 이것저것 자컨도 보고 하다가 저도 개큰 위시 붐에 탑승하게 되었네요. 리쿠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뭐가 나올까 이제는 궁금하다 나도. 아니 뭘 양도받은지 내가 알아야지. <laughs> 제노. 아! 헐! 짠! 어딘가 사이트 특전이었던 제노, 멍게 제노입니다. 이거를 제가 왜 샀냐면은 저희 고척돔 갔을 때 이제 포토존에서 줄을 서잖아요. 근데 제 앞에 어떤 중국 팬분이 이 사진을 가방에 걸고 계셨어요. 근데 제 친구 잼프랑 저랑 둘 다 처음 보는 포카라서 저 뭐야? 개 귀엽다. 저 뭐야? 이러면서 막 수근수근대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포카 어디서 사냐고. 그 중국 분도 저한테 so cute, so cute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저도 그 중국인을 따라 샀습니다. 이 멍게 제노. 너무 귀엽죠? 이거는 덤인 것 같고요. 짠! 이거는 천러 또 어느 사이트에 미공포를 양도받았습니다. 졸라 잘 나오지 않았어요? 잘생겨서 포카마켓 뒤지다가 양도받았습니다. 요새 제가 약간 천러한테 추구하는 좀 이미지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옛날에는 그냥 존나 귀염, 아기, 하리보 약간 이런 이미지의 포카를 주로 모았었는데 요새는 약간 멋천이 좋아졌어요. 멋진 천러가 좀 좋아져서 이런 무드의 천러를 제가 모아주고 있습니다. 오호, 오호. 이 친구들도 NCT WISH 팬미팅 굿즈고요. 뭔가 되게 약간 일본 순정 만화에 나올 것 같은 전형적인 이미지? 3D가 아니고 2D 애니남주잖아 막 이러면서 감탄하면서 이거를 양도를 받았어요. 이 교복 포카들은 진짜 개거품을 물고 진짜 빠르게 빠르게 매입을 했습니다. NCT 집안에 아기가 존재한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NCT 하는 언니들도 위시를 다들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 짠! 제가 포카마켓에서 일괄 구매로 샀던 포카들인데 뭐야 이게? 저기요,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덕친구해요. 같이 덕질해요. 제발요. 아무튼 이것들이 저의 포카입니다. 다음 먼저, 아유, 오늘 약간 리쿠의 비중이 많네. 또 어느 사이트의 특전이겠죠? 이 블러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졸라 갸루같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 다음이 제노. 개귀엽죠? 인상 쓰고 있는 제노가 너무 가소롭게 귀여웠어요. 시나모롤이 인상 써봤자 존나 시나모롤이죠.
그 다음에 재민이. 졸라 잘생겨서 샀어요. 드림쇼 2 콘서트 의상? 뭐 일본의 어떤 드림쇼 2 포카겠죠? 무슨 이벤트에? 아니면 굿즈에? 뭐야 이게? 천러입니다. ISTJ 특전이고요. 이런 미공포가 존재한다는 것도 그때 알았어요. 얼마나 미공포가 많았으면은 이제 일일이 확인도 못해 미공포를 나는. 어쨌든 천러가 거울이라는 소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능하게 사진을 찍었다는 점. 그리고 의상도 마음에 들어요. 존나 아이돌 같아서요. 그 다음에 이것도 천러. 시그 트레이딩 카드였나? 근데 옷 보니까 시그 같아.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엘포입니다. 문라이트 엘포고 제가 천러 포카는 그 스페셜밖에 못 뽑아서 나머지는 다 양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나와있는 매물부터 먼저 양도를 받아줬고, 그 다음에 지성이. 졸라 귀엽죠? 진짜 개귀엽지 않아? 이 동글동글한데 이거 블러셔 진짜 너무 귀엽게 칠해놓으셔가지고 이것도 아마 시즌 그리팅 트레이딩 카드였던 것 같아요. 졸기. 이것도 지성이에요. <laughs> 지성 선배님 같아서 했습니다. 이거 언제일까? 이 안경이 약간 교복 같은 착장이라면 도쿄 슴타운 때 아닌가? 존나 선배미 있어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시작되는 오시온 폭격. 잘생겨서 샀어요. 얼굴을 볼 때마다 요새 좀 감탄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시온이 같은 경우는 위시에서 맏형이잖아요. 아빠 같은 롤을 맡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가? 이거 존나 양심 없는 발언일 수도 있는데 저도 약간 시온이를 보면서 진짜 오빠 같다 이지랄을 하거든요, 제가. <laughs> 근데 막 진짜 너무 어른 같고 그런 친구가 우리 애기랑 동갑이잖아요. 이 오빠가 이 아기랑 동갑이시라고. 이 둘이 어사자 한번 찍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아무튼 얼박샷 이렇게 4개 구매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런쥔이 포카를 양도를 받았는데요. 이티제 미공포입니다. 은발 런쥔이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티제 때 약간 런쥔이 약간 퇴폐미? 그런 게 있었어. 포카 깐 거 정말 오랜만이라서 기분이 좋네요. 포카가 이만큼이나. 포카 부자 된 것 같고 그래요 지금. 오늘은 이러고 나가줄 거예요. 일본에서는 맨날 학교를 가기 때문에 이런 옷을 입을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예쁜 옷을 제가 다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 샀는데 당장 오늘 입고 나갈 예정입니다. 와, 야 뭐야, 내가 제일 늦었어. 원래 뭐 먹지? 여기 보통 그거 왕갈비 먹잖아.
원래 왕갈비. 그럼 일단 4개 하고.
일단 네네네, 일단 4개 주세요.
네, 왕갈비 4개를 주세요.
네.
한 9시 반쯤? 김포 와가지고.
나도.
오늘 연차 챙겨. 아, 역시. 근데 눈물 나는 우정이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 너무 이름이고 뭐고 다 말해서. 괜찮아. 어차피 그런 얘기 안 해. <laughs> 안 나와. 아니 맨날 자르긴 하는데 귀찮을까 봐.
별건 아닌데.
뭐야?
별건 아닌데요.
갑자기 무슨 소린 거야?
부스럭 부스럭. 이거 제노.
뭐야? 겁나 귀엽다.
이거를 녹이면은 피규어가 나와.
뭘? 저건 랜덤이고 안에는?
아니야, 랜덤 아니고 찾아왔어 내가. 제노 걸로. 이게 핸드크림인데 진짜 개 좋아. 개 좋은데 이게 복숭아 티 향이 원래 되게 인기가 많거든?
응.
근데 그게 품절이 된 거야.
이건 뭔지?
그래서 향이 없어 얘는.
어.
<laughs> 얘는 무향이야.
이거 놔주는 거야?
어.
헐, 감동. 감사합니다. 뭐가 있을까 생각도 못했는데. 잘 먹겠습니다.
나 이게 좋아.
우와.
대맛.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아, 여기?
좋다. 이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런데 이런 곳이? 스누피가 커피잔을? 근데 스누피야? 스누피 짤 아니고? 나 약간 드림 빠순이로서의 어떠한 권력을 자랑해줄까?
뭔데?
왜 웃으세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감히 말하건대 이거는 시즈니로서 권력이라고 생각해.
네. 권력.
내가 오늘 드프의 권력을 보여주려고 이거를 갖고 왔어. 이게 뭐냐면 말이죠.
네.
자, 제가 드디어 다 모았어요. 담임 콜렉션. 네, 이게 왜 권력이냐면은 공고 시기가 다 달라.
진짜. 그럼 몇 년 걸려?
이거 심지어 이거 한 2년?
이거 안 한 지 진짜 오래됐어.
2년?
와, 그래 진짜 양도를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는데 없는 멤버들 이 두 명은 아예 없었단 말이야. 이번에 새로 하신 거라서 이거 이렇게 두 개 샀고 감히 말하건대 이렇게 7명의 멤버들을 제가 다 이렇게 모은 거는 아, 솔직히 나는 드프들 중에서 뭐 그렇게 수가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엄청 뿌듯한다, 엄청 뿌듯한다.
그러니까 최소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못 담는 게 아쉽네. 저 약간 업신여기는 표정.
아, 이렇게
그러니까 한껏 신나. 니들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저 손 모양 킹받아.
나는 다 있어.
귀여워.
7명.
와.
다 모아놨어.
7명이라고 하는 거 진짜 오타쿠인 거야. 7개라고 하지 않아.
아, 그거 알지? 귀엽죠?
네.
귀여워요.
아, 이거 보여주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 오늘.
진짜 행복해 보인다. 그 팔.
진짜 와글와글하다.
와글와글. 이것이 드프의 권력이다.
권력.
동작이 해지되고
오케이.
아니야, 여기야.
아니, 나눠주고 계시니까 말았지.
너 되게 착하다.
나 착해.
그러니까.
아, 약간 입이 좀 쓰레기 같을 뿐.
뭐야.
씨발 왜? 진짜 예쁘다.
그치, 배경처럼.
자, 여러분, 레드 화이트.
화이트는 아예 스파클링 이런 거.
그니까.
스파클링 로제 막 이런 거. 좋아요.
노잼이라고?
로제. 너 귀가 어떻게 됐어? 오늘 왜 이러시는 거야 도대체?
괜찮아, 나는 아예 단톡방이 없었으니까.
짠.
우선 제가 드시는 방.
와인을 사볼까? 오!
飲み比べセット
え、頑張れよとさん日本でない？
ない。
ない、なんで？
ない。日本人誰も知らないあれ。
はい。もう持てない。行きましょう。
はいよ。
네, 같이요.
그러면 이것을
ありがとう。나 이 노래 알아. 쿵짝. 헤헤.
내비게이션에 늘어질까
이 새끼 내가 이 사람들 안내하는데? 막히나 보다. 随分渋滞だと思います。なんていう、そのネビゲーションが私を
You and Village. イエーイ。じゃあボーイだって聞こえました。
Are Yeah, no, not ちょってん。
you ちょってん？しくじって。
空が綺麗っていう話だったよ。
예뻐. 예뻐. 가즈키 예뻐.
うん、人で見たい。はい、このままサムネイルになって YouTube に。開けていいですか？
いいですよ。
うわ、シバ。이거야. 이거 알아? 어, 너무 샤리다. 특정.
なんです。
サクヤとリョウです。
へえ。一緒に見える。あ、でもこっちの方がちょっとショタかも。
あ、언니 쇼타 좋아하잖아. 뭐? 이것이 단체반 2개. 그리고 개인 버전은 시온이랑 리쿠 버전 샀어요. 2개.
え？
료다, 료. 단체 버전 료. そしてもう一枚はですね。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うわ
なんですか？
シオン。
オキアミの塩辛。そうそうそうそう。あ、塩辛塩辛。
私はイケメンが好きです。
お、なんと最後のアルバムの開封シーン入ります。なんとここで入るのはユーシオンのアルバムでございます。
ユーシオン、オシオンです。
ごめんなさい。
ヒヒヒ。귀엽다. 제발 한 반포자이 포카. 오야뽀 가짱다치 뜯었습니다.
の言い方。え、最高すぎる。
너무 맛있겠다.
개쩔어.
미쳤어. これが本物の韓国。
あです。これが韓食、
韓式。何？どっち？だ韓国人留学生。じゃん。
カピー。
今まで日本語言った？
光なんとか言ってたじゃん。つながる世界って言ってたじゃん。
아니?
いや、言ったよ。
私 Japanese 하나도 聞こえてきません。
いや、待って待って。感じ心死んでもっと叫ぶのさ。
あ、ドリームって日本人メンバーいないか。
いないんですよ。
あ、だからか。
いや、これは日本人メンバー多いから、そっちはこっちはね。
一緒だ一緒だ。何するのか体感。4月から行って。
白いスニーカー履いて。
うちらの空耳。うちらの空耳が激しい。基本基本。
基本基本。
世界が
고마워。
안녕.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最近また韓国サリン。
誰が教え
유튜브 선생님.
세븐틴 세븐틴.
어, 맞아. 살인 마피아.
살인 마피아.
그거지. T냐고 놀리는 거 세븐틴.
너 T야? 너 T야? 너 T야?
우리 오늘 카지캔 할 수 있어.
유일한 T야?
응.
仰向けになってってみ。
仰向け？
うん、仰向けになって。
うん、알았어.
なんでなんで仰向けになってよ。
恥ずかしい。それこっちの方が恥ずかしいし。너 T야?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진짜 웃겨.
だってなんかセブンチームはその13人の中で1人が T で、残りの12人全員 F だよ。
本当に怖かったよ。
いや、マジで怖い。なんてなんか재물みたいな感じ。
내가 쓰고 있는데 딴 거 쓰세요. 아이스크림가 달콤하게.
헤이 까또. 아니야.
응? 오늘 얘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How about you?
저 오늘 빨리 나왔어요. 8시 반?
오케이. Nice. Nice.
정말 야채도 하나 없고
저희 새끼 안 걸었으면 그냥 쳐먹어!
야, 이게 무슨 전쟁 났냐 우리?
그냥 네가 끓이는 거 아니면 입을 다물고.
한마디만 해도 돼?
아니 씨발.
맞았어.
언젠가 가고 싶어.
디즈니가 짱이야.
디즈니? 디즈니 너무 사람 많아.
それはそう。
카즈키 뭐야? 나니요.
아저.
아저. 이게 私の心です。私の心です。
렌네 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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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
아, 너무 웃겨.
미친 새끼들. 저 새끼는 깜빡이를 안 켜. 이 새끼는 갑자기 옆에서 뛰어나와가지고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와. 고통받는 언니.
아, 똑같이 하는 새끼들이 많아.
아니, 압구정 부자 동네 아니야? 왜 다들 이 지랄이야.
부자 동네 새끼들.
아, 미친 새끼들.
어떻게 올라가야 해?
밥 먹었어.
뭐 먹었어?
난 뭐.
어때? 나 아직도 얘랑 친해지지 못했어. 조금 마음의 거리가 있어.
왜? 왜?
<laughs>
예? 돼지? 야, 이거 그거 얼마나 밈으로 졸라 쓰이잖아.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왜? 난 귀여운데? 처음에 봤을 때는 뭐지 이거? 약간 이랬는데.
나 아직 뭐지 이거 시기를 벗어나지 못했어.
아, 나도 누나 내일도 회사 가.
파이팅. 아, 진짜 짜증나 진짜.
누나 한정판 포토북 못 산다며? 품절돼서.
진짜 킹받아. 진짜 짜증나.
아, 근데 진짜 이거 괜찮고 근데 해찬이 괜찮아?
근데 이거 괜찮고, 아, 근데 지성이가 진짜 예쁘다. 나는.
해찬이 뒷모습이라서 지성이 완전 좋고 지성이 완전 귀엽고 근데 마크는 약간 얼굴이 약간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해찬이가 근데 다 약간, 난 이게 진짜 제일 예뻐, 이게 진짜.
뭔지 알지? 약간 얼굴이 인스타 감성 같은 거. 근데 이거는 그냥 진짜 이거 이제는 혼마 아님? 이거 솔직히 SM에서 공식 사진으로 올려주는 그 뮤비 비하인드 컷이라고.
이거 그냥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빠순이 같은데. 재민아 잠깐만 진대 좀 하자 우리. 잠깐만 나와봐.
아니 이거 뭐라고 마크 거 지금 이런데.
야, 진짜 걔 감성.
아니 근데 우리는 갑자기 저기.
근데 존나 그냥 혼마. 혼마. 이게 진짜 이거는 존나 어디 행사 혼마 사진 같고 지방 행사 혼마 사진 알아?
아, 맞아, 이거 야.
아, 이거는 약간 뭐랄까 그냥 감성이라보다 약간 제노에 대한 애정? 그냥 혼마샷.
아, 맞아.
이거 존나 야, 진짜 이거 존나 지방 행사 깔임 이거.
그냥 재민이의 사랑? 너무 웃기다. 이 뒤가 파란색인 것까지 뭔지 알지? 그 파란 뒤에 파란색. 둘 다 성공했으니 망정이지.
그니까 야, 한 명 성공하고 한 명 실패했어 막 그러면.
잠깐만, 야, 막 서로 막.
응.
아니, 이거 근데 빨간색 진짜
귀여운데?
잼니하자 누나.
글로벌 예스24 글로벌 볼게요.
선택하시고 네, 이용해주세요.
대박.
이거 봐.
세트 철러 하나랑요.
포스터 찰나 하나.
그다음에 티셔츠 블랙 하나.
티셔츠 B 맞으실까요?
네.
B 맞으시죠?
네네, B 맞아요. 대해시와 핑크. 귀여워.